척추 협착증 및 디스크 파열이 있어서 신경이 비정상적으로 눌려져 있는 상태이신데요. 즉, 걷지 못하게 되는 최악의 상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
현재 오른쪽 어깨 인대가 심하게 찢어져 있고 어깨 지붕뼈에 해당하는 견봉이 무너져 내려서 인대를 짓누르고 있는 상태입니다.
일전에 부분적으로 임플란트를 하셨는데요. 남아있는 치아들의 상태도 좋지 않고요. 잇몸에 염증이 심한 편입니다.
처진 눈꺼풀과 노안의 영향으로 오른쪽 눈의 시력이 많이 떨어진 상태고요. 무엇보다 양쪽 눈에 백내장이 있으십니다.
아유, 우리 아버님.
아니 근데 아버님께서 아까 보니까 조마조마하게 기다리셨네요.
진짜 처절했죠. 잘 돼야 할 텐데, 잘 돼야 할 텐데 하고 항상 불안하고 수술 끝나고 나면은 이분은 더 행복한 시간을 갈 거라고 이렇게 좀 말씀해 주시대요. 거기서 힘을 탔었어요. 제가. 예.
근데 정말 어머님이 치료를 잘 마치고 뒤에 나오셨을까요? 이거 정말 치료 만약에 못 받으시면 못 나오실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요?
그래요?
이게 너무 오랜 기간 동안 사실 좀 불편하셨어서.
그러니까 이게 한꺼번에 되는 일인지 저희는 잘 모르겠어요. 자녀분들도 얼른 만나보고 싶으시죠?
네.
모정숙 어머니 이제 모실 건데요. 어머니 뒤에 계신가요?
어? 안 오셨나?
안 오셨나? 채연 양이 한번 할머니 불러보세요. 크게.
할머니.
좀 더 크게?
할머니 나와주세요.
오!
어머니?
어머니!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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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어머니!
누구세요?
어서오세요! 어머, 누구세요?
그 어머니 맞으세요?
어머, 어서오세요! 어머니!
이야, 모정숙 어머니 맞으세요?
어머니! 네. <laughs>
어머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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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너무 편안해지셨어요.
와.
세상에 너무 기쁘네요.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어떻게 치료 잘 받으셨어요?
네네.
이 사실 어머니가 이렇게 서 있는 것조차 안 됐거든요. 서 있어도 약간 이렇게 자세가 틀어져 있었는데 지금 보면 다리도 이렇게 올곧고 허리도 반듯하고 아버님 말씀하신 것처럼.